모자의 색깔은 밝고 화려해. 그리고 모자의 재질은 반짝이는 재질이야. 그리고 여름용 모자로 만들어줘. 아마 이런 이제 상품을 여러분이 구상하셨을 경우에는 이렇게 이미지에 관한 프롬프트를 써서 영어로 바꾸신 다음에 이 내용을 이렇게 여기다가 써 넣으시고, 그리고 go 이렇게 하시면 유사한 이미지가, 원하시는 이미지가 아마 나올 거예요. 한번 볼까요? 이렇게 당겨 볼까요? 그렇죠? 반갑습니다. 소상공인을 위한 마케팅 회사 마케팅 사피엔스 대표 고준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SNS 마케팅에서 이미지 및 동영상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지 같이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다양한 AI 도구들이 나와서 여러분들도 손쉽게 다양한 동영상과 이미지를 활용하실 수 있으니까요. 잘 끝까지 배워보시기 바랍니다. 아시지만 이미지와 동영상 콘텐츠가 제작을 어떻게 할지 오늘 설명을 제가 한번 드릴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행 유튜브를 촬영하고 계신 분 입장에서는 드론샷 영상을 많이 쓰시죠. 근데 드론샷을 실제로 찍지 않고도 드론샷 효과를 낼 수 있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을 통해서 단순한 여행 내용들을 훨씬 더 풍요롭게 만들 수 있는 게 있고요. 두 번째는 여러분들 어떤 상품들을 생산하고 만드시는 가게들도 있으실 수 있어요. 어떤 작은 모자나 소품을 만드실 수도 있는데, 이 경우에 어떤 단순한 스케치만 가지고 이 부분을 효과적인 상품으로 아이디어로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들을 보여주는 그러한 AI tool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두 가지, 하나는 드론샷 촬영 효과, 두 번째로는 스케치를 가지고 상품을 어떻게 만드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이제는 단순한 텍스트 기반으로 또 사진 기반으로 고객의 이목을 끄는 데는 참 한계가 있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조금 더 창의적으로 그리고 시각적으로 어떤 강력한 이미지 또는 동영상 이런 것들을 구축해서 여러분의 SNS나 또 블로그나 이런 것들을 조금 더 풍요롭게 만들게 도와드리는 것이 오늘 강의 목적입니다. 자, 오늘 배울 AI 도구들을 활용하셔서 여러분들이 직접 쓰실 수 있기 때문에 마케팅 비용도 좀 절감하시고 또 어떤 다소 전문적인 그러한 이미지를 제작할 수 있으니까 아주 유용할 겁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 배우신 방법을 앞서 말씀드린 유튜브도 설명을 드렸지만 여러분들이 카페를 운영하시는 경우에 여러분들의 카페를 홍보하기 위한 이미지를 드론샷을 활용해서 찍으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런 효과를 낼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또 어떤 이미지를 가지고 스케치를 가지고 상품을 만드는데, 예컨대 무슨 원피스라든지 이런 옷을 만드시는 분들도 옷에 관련한 다양한 단순한 스케치를 구체적인 상품으로 만들어서 변형하고 색깔도 입힐 수 있고 또 상품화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을 같이 배워보시면 여러분들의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바로 들어갈까요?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필요한 게 구글 어스 스튜디오입니다. 구글 어스 스튜디오인데요. 여러분 뭐 구글 맵스라든지 이런 것들은 뭐 지도라든지 또 여러분 블로그의 어떤 위치라든지 이런 것들을 소개하실 때 다소 많이 사용하시죠? 그런데 구글어스스튜디오는 어떤 지리적인 영상 콘텐츠를 쉽게 만들 수 있게끔 도와주는 도구예요. 그래서 서울 도심이나 뭐 제주도 한적한 해변 이런 곳에서 마치 비행한 것처럼 찍을 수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들어가 볼까요? 제가 미리 좀 화면을 켜놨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구글 어스 스튜디오라고 치셔서 들어가시면 이런 기본 화면들이 나옵니다. 처음부터 보여드리면, 자, 시작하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어스 이미지로 스토리를 전하세요인데 사용해 보시기를 누르시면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활용할 수 있는 이미지가 나옵니다. 여기서 빈 프로젝트라고 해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여시고 제목도 필요가 없습니다. 시작을 누르시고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이런 위치가 나와요. 그럼 여기서 이제 왼쪽 상단에 참고로 여러분이 찾고 싶은 곳을 적으시면 됩니다. 제가 이제 찾았던 곳들이 나오는데 산방산 이렇게 치면 이렇게 산방산 위치가 나오고 오른쪽에 산방산 이미지가 나오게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여러분이 해야 될 거는 이 아래쪽에 나오는 것들이 여러분들이 아마 동영상 편집기와 비슷할 겁니다. 여기 보면 450프레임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현재 아마 초당 30프레임이니까 3분 정도 되나요? 이런 시간들만큼 여러분들이 만드실 수 있고, 여기서 하는 방법은 이 이미지를 처음에 여기 보시는 이 점을 눌러서 시작점을 누른 다음에 여러분이 이동하고 싶은 화면을 생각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 시작은 0프레임에서는 여기지만 90프레임에서는 예를 들면 내가 여기까지 옮기고 싶다 화면을, 그러면 여기까지 옮기신 다음에 다시 저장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첫 번째부터 여기까지 가는 겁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해서 플레이를 눌러보시면 이렇게 이동하는 모습들이 보일 수 있죠. 그래서 여기까지 가고, 그 다음으로 두 번째로는 여러분이 가고 싶은 또 다른 장소, 예를 들면 200프레임 정도는 어디 갈까? 좀 이렇게 키워볼까요? 키워보고 싶다. 또는 키워서 이렇게 화면을 이렇게 정면에서 보는 걸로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옮기신 다음에 다시 저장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처음부터 한번 보면 저희가 두 가지 프레임 지정을 했는데 보시는 것처럼 카메라가 이런 각도로 돌아가면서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일단 이동을 하고, 두 번째로는 이제 보는 카메라 각도가 바뀌면서 아래쪽에서 이렇게 바라보는 과정이에요. 이런 작업들을 다 하시고 렌더를 통해서 조금 부드럽게 하고 저장하면 여러분들에게 멋진 동영상 또 샷을 다운받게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미리 만들어 놨는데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앞서 말씀드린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제가 이제 이미지를 저장을 했어요. 그래서 동일한 산방산에 있는 어떤 카페의 사장님께서 본인 카페를 홍보하는 어떤 영상을 만들 때 이렇게 구글 어스 스튜디오를 활용해서 전반적인 이미지 샷을 드론샷처럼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처음에 산방산을 이렇게 바라보고 있다가 또 아래쪽으로 시각을 낮춰서 산방산에 접근하고, 그리고 쭉 주변을 둘러본 다음에 여러분의 가게, 제가 뭐 이미지가 좀 이슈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주차장을 찍었는데요. 이제 여러분 가게를 이렇게 찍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을 여러분의 뭐 SNS라든지 또 홍보물에 활용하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로는 구글 어스 스튜디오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거 한번 해볼까요? 새로운 프로그램인데요. 이것도 무료 버전이니까 여러분이 다운받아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슈퍼크래프트 AI라는 프로그램이에요. 이 프로그램은 스케치를 가지고 아이디어를 계속해서 발전시키는 방법으로 여러분들의 아이디어를 이미지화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손으로 직접 그린 스케치도 괜찮고, 또 여기서 기본적인 프롬프트가 있어요. 그래서 챗GPT처럼 이러이러한 스케치를 그려줘 라고 해서 그리실 수도 있고, 또 세 번째로는 이제 사진을 업로드해서 할 수도 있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슈퍼크래프트를 제가 이제 미리 다운을 받아놨어요. 그럼 시작하는 화면은 이제 로그인하고 여러분들이 빈 폴더를 만드시면 되는데, 그 부분은 뭐 중요한 부분이 아니니까 첫 번째로는 보면 이렇게 스케치를 만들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하나 중요한 부분은 이게 영어로만 가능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께 권해드리는 방법은 여기에 그냥 항상 저기를 쓰시면 돼요. 그러니까 구글 번역기를 쓰시면 되죠. 같이 한번 올려볼까요? 자, 카페를 한번 그려볼게요. 카페의 실내 인테리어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이제 이렇게 프롬프트 창이 있는데 여기다 그냥 붙여놓을게요. Interior of cafe. 그래서 카페 실내 인테리어를 그려줘 라고 하면 이렇게 이제 그려주게 됩니다. 화면들은 직관적으로 볼 수 있게끔 크기는 여러분이 조정하실 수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4개가 나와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화면을 하나 선택하셔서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르셔서 엔터를 치시면 좋은 점이 이 아이디어를 옆으로 이렇게 꺼내서 다시 보여주게 돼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인테리어가 마음에 드시면 이걸 활용하실 수도 있고 변형하실 수도 있어요. 자, 이거를 이제 여기 아래쪽 누르시면 상품으로 변해줘 또는 이제 다양한 그림으로 그려줘라는 게 있는데, 여기에서 그냥 go를 치셔도 인테리어 배경에 맞게 색깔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입혀지게 됩니다. 그러면 또 그 결과가 오른쪽에 나오겠죠? 이렇게 옮겨가시 보면 됩니다. 이렇게 옮겨놓고 볼까요? 그러면 자, 여러분들은 단순하게 어떤 이미지를 그려달라고 이야기했을 뿐인데 스케치가 나오고 그 스케치를 다양한 이미지로 색상을 입혀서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전 과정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마치 그 브레인스토밍 도구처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활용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로는 제가 이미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여기 플러스를 눌러서 스케치를 업로드 할 수 있어요. 제가 업로드를 한번 해볼까요? 한번 업로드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업로드는 케이크를 제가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첫 번째는 프롬프트를 활용해서 이미지를 그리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이렇게 어떤 이미지를 업로드 하실 수 있어요. 그럼 이것도 똑같이 발전시킬 수 있겠죠? 여기 보시면 좀 글자가 작은데 이거를 프로덕트로 만들어줘 라고 하면 여기에다가 제가 아이디어를 쓰면 됩니다. 좀 작은데요. 예를 들면 케이크인데 딸기 초코 케이크로 한글로 한번 해볼까요? 잘 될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러면 뭐 아주 썩 그렇지는 않지만 일단은 칼라 흑백 이미지에서 일단 초코 이미지로 이렇게 변형해서 만들어 줄 수 있죠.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방법은 여러분들이 어떤 기존에 있는 존재하는 스케치라든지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여러분들이 직접 그림을 그리실 수 있습니다. 스케치. 여기서 여러분들이 그냥 단순하게 이미지를 그리셔도 돼요. 이렇게 그려볼까요? 기파리가 있는데 이거 말고 가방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파우치 같은 거를 연필을 누르시고 이미지가 나오면 여러분들 뭐 파우치 이런 거 있죠? 파우치를 이렇게 단순하게 그려볼게요. 제가 파우치라든지 이런 것들 만들어서 상품으로 팔고 있다 하시면 이렇게 파우치 디자인을 손잡이도 있고요. 이렇게 해서 하고 디자인은 여기 뭐 동그라미, 별표 이렇게 해서 뭐 이런 파우치로 만들어 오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된 이걸 가지고 어떤 일단은 단순한 디자인을 조금 풍요롭게 만드는 건데 한번 눌러봤어요. 어떻게 나오나 볼까요? 화려한 색깔의 가방 뭐 이렇게 해볼까요? 자, 그러면 이렇게 나왔네요. 근데 화려한 색깔은 아닌데 이렇게 해서 가방이 나오고 이걸 또 돌려보면 뭐 3D 이미지로 볼 수 있어요. 아주 만족스럽진 않네요. 그래서 제가 이미 미리 만들어 놓은 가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디자인 아주 잘 한 건 아닌데 한번 보면 여기서 제가 만든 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좀 원활치 않네요. <laughs> 자, 하나만 더 해볼게요. 뭐 brand name은, board name은 단순하게 테스트라고 하고요. 제가 여러분한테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시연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좀 이쁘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 기능이 아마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쓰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걸 켜시고 스케치로 여러분이 원하는 걸 만듭니다. 예를 들면 이번엔 모자를 한번 해볼까요?
좀 귀엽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이제 상품으로 하는 거죠. 상품으로 만드는데 아이디어를 조금 구체적으로 여기에 밝은 색깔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구글 번역기를 한번 해볼게요. 모자의 색깔은 밝고 화려해. 그리고 모자의 재질은 반짝이는 재질이야. 그리고 여름용 모자로 만들어줘. 아마 이런 이제 상품을 여러분이 구상하셨을 경우에는 이렇게 이미지에 관한 프롬프트를 써서 영어로 바꾸신 다음에 이 내용을 이렇게 여기다가 써 넣으시고, 그리고 go 이렇게 하시면 유사한 이미지가, 원하시는 이미지가 아마 나올 거예요. 한번 볼까요? 이렇게 당겨 볼까요? 그렇죠? 제가 만들었던 이미지랑 좀 다르긴 한데 사실 제가 원했던 건 캡인데 여기 보면 첫 번째는 이렇게 약간 더 반짝이는 재질이고 그리고 컬러풀하게 해달라고 하니까 이렇게 나왔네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여러분이 원하지 않으시면 다시 추가로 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modify라고 나오니까 여기에 이제 여러분들이 고치고 싶은 게 있어요. 예를 들면 장식을 바꿔볼까요? 꽃무늬 장식을 넣고 싶다. 그러면 여러분이 여기다 넣으시면 돼요. 줘라고 이렇게 해볼까요? 그래서 그럼 데코레이션이 꽃무늬가 되니까 여기까지 한번 볼까요? 붙여놓기. 그러면 어떻게 나오나 봅시다. 그러네요. 보시는 것처럼 꽃무늬가 붙어 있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보여드린 거는 여러분이 단순한 스케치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미지로 바꿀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보신 내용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 번째로는 여러분들이 이미지를 SNS라든지 여러분들이 앞서 말씀 브랜드라든지 또 SNS 활용 등에 있어서 단순히 텍스트나 또 이미지를 활용하시는 단계를 벗어나서 동영상을 추가할 수 있는 방법, 그 중에서도 드론샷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렸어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구글 어스 스튜디오에 들어가셔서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어떤 여행지라든지 아니면 카페를 소개하실 수 있는 그 지역에 대한 위치를 확인하시고 그 지역을 입력하셔서 움직이는 동영상 드론샷을 촬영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로는 슈퍼크래프트라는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단순한 스케치 아이디어, 그러니까 상품을 만드시는 분은 상품을 구체적으로 만들기 전에 스케치를 통해서 어떤 이미지인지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작업들이라든지, 아니면 인테리어를 바꾸고 싶은 카페 사장님은 카페 인테리어에 대해서 아이디어를 몇 개 넣어서 스케치를 하시고 그 부분을 구체적인 색감이나 이런 아이디어로 발전해서 확인해 보실 수 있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SNS라든지 또 브랜드에 필요한 여러 가지 이미지들을 훨씬 더 풍요롭게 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여러분들이 소중한 시간과 비용을 절약하면서 효과적으로 브랜딩하고 또 마케팅할 수 있는 도구들 몇 개 설명을 드렸어요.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은 AI를 활용해서 조금 더 창의적이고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 방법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